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LG V fifty S ThinQ입니다. 어, 요즘에 듀얼 스크린으로 한창 유명한 아이죠. 패키징을 까면 얘는 듀얼 스크린이고 본체인데요. V fifty S 오로라 블랙이에요. 바로 거침없이 쭉 뿅. 요즘엔 다 이렇게 나오네. 오, 깔끔깔끔. 이 색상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, 와, 진짜 깔끔하다 진짜. 앞뒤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완전 와우. 오로라 블랙 깔끔한데? 전원 켜고, 아, 이거 닦으라고 주는 거구나. 싹 열면 충전기, 새까만 폰이지만 충전기는 새하얀 걸 주네. Fast charge. 같이 들어있는 이어폰. 이어폰 재질이 <clears throat> 갈래로 나뉘는 부분에서부터는 이걸 뭐라고 하지? 고무? 고무 같은 재질이고, 이쪽은 패브릭이라고 하나요? 어, 서로 다른 재질로 쓸 줄이야. 네, 끝에는 평범하게 이어폰 잭. 요즘에 핸드폰이랑 같이 주는 이어폰들이 성능이 워낙 좋아서 잘 보관해두는 게 좋죠, 이어폰은.
여유분 earball cap 있고요. 이건 뭐야? 축축축. 사용 설명서랑 유심 트레이를 오픈할 수 있는 핀이 있고요. 그러니까 케이스, 기본 케이스, 축축 이따 쓸 거고. 켜졌나요? 어, 겉에 라인이 원래 이렇게 두꺼웠나? 아, 네, 또 핸드폰 설정을 만들고 있었구나. 이거는 건너뛰고 언박싱을 자꾸 잊어버리네. 듀얼 스크린을 또 까야지. 음, 칼, 칼, 칼. 쭉, 쭉. 나와라! 너무 함부로 뜯고 있나? 뭐 포장은 별로 신경 안 쓰는 편이라 요즘은 좀 체계적으로 패키징이 되어 있네요. 와우, 듀얼스크린 깨끗한 거 보소? 여기에도 듀얼 스크린에 대한 설명서가 있는 것 같아요. 듀얼 스크린이 거의 앞에가 와우, 거울이야 거울. 찍고 있는 제가 보이네요. 오이야! 버튼이 달려있고 뒤쪽에 이거는 아, 카메라 홀인가? 네, 그렇게 이쪽 부분에 오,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하구나. 그냥 동영상으로 볼 땐 몰랐는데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꽂고 꽂고. 와우, 느낌 있어.
음, 핀은 보호해서. 지문인식이 여기 있네? 자세한 거는 리뷰편에서 하겠지만, 와, 이 느낌이, 이쪽에도 액정이 있어요. 지금 찍고 있는 촬영 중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육안으로 볼 때는 깜빡이는 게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음, 카메라 스크린 장착하면은 이렇게 보이고요. 무게는, 무게는 꽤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뭔가 했더니 듀얼 스크린을 장착했을 때 충전 젠더인 것 같아요. 뿅! 오, 자성이 굉장히 셉니다. 픽! 대충 갖다 대도 알아서 달라붙는, 음, 강력한. 그리고 여기에 C타입을 꽂을 수 있게. 보통 듀얼 스크린을 끼고 사용하게 되려나? 뺄 때는 아, 프리스탑 힌지가 적용돼서 삼백육십 도까지 돌아가고요. 듀얼 스크린은 마음대로 각도를 원하는 각도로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아마도 사용하는 각도는 정해져 있겠지만. 카메라 부분을 한번 보면, 아, 또 리뷰랑 언박싱이랑 헷갈리고 있네. 오케이, 아니야, 볼 필요 없어. 뺄 때 어떻게 빼지? 이렇게 빼면 되는 건가? 이어폰 홀이 있고 유에스비-C 타입 잭이 있고, 음... 근데 아마 듀얼 스크린을 된 폰을 샀으니까 이것만 들고 다닐 일이 없지 않을까? 그게 아니면 이 폰을 안 사지 않았을까? 유심히 트레이를 열면 네, 메모리 카드를 확장할 수 있는 슬롯도 같이 있네요. 설정 뭐 보려고 그랬지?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고. 음, 자세한 건 리뷰에서 다루고. 이 부분이 뺐다 꼈다 할 때 핸드폰을 대각선으로 빼야 하니까 약간 내구도가 걱정이 되는데, 많이 뺐다 꼈다 할 거를 아예 고려를 안 한 건가? 얘는 왜 여기 달라붙는 거야? 아, 생김새가 궁금하겠구나. 언박싱이니까. 이렇게 폰을 꽂는 자리에 이렇게 있고, 이게 아마 전작에서 그립감이 별로 안 좋았다는 평이 있었는데 그걸 개선하고자 그립감을 좀 더 음, 업그레이드 한 것 같아요. 음, 앞면은 진짜로 거울로 쓸 수 있을 정도. 뭔가 약간, 어, 동그래졌다고 해야 되나? 동글동글? 아니, 이거 지문인식이 좀 <laughs> 부담스럽네. 아무튼 일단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v fifty S ThinQ 언박싱을 마칩니다. 엘지 듀얼스크린. 이걸 닦으라고 이렇게 준 거겠지? 어, 매우 잘 닦여. 아, 깨끗, 깨끗, 깔끔.